박수 보내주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영화 귀공자에서 귀공자를 연기했고 미마 마스크 모델 김선호입니다.
와, 자, 일단 오신 만큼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아니 이렇게 자리를 꽉 차게 또 와주셔서 진짜 감동이고, 어, 근데 어, 어, 지진한 관에도 보인 것 같고, 네, 지금 관들마다 뵀던 분들이 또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네, 근데 역시, 역시 어, 네, 다들 귀 편한 마스크 쓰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똑같은 사람이 상당히 많네요. 네. 네.
네, 아 진짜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함께하니까 좀 든든하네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김선호 씨로 빨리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선호에게 물어봐 이벤트. 저희가 영화 시작 전에 질문지를 좀 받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김선호 씨가 어, 총 세 번을 뽑아주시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질문 한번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보이는 거 이렇게 뽑을게요. 자, 자, 어, 배우님 비흡연가로 알고 있는데 담배 촬영 시 실제 피우신 걸까요?
오. 오.
어, 네, 맞아요. 담배 실제로 피웠고요. 어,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몇 번 안 피웁니다. 네, 네, 뭐 연습을 했었는데 어, 또 다음 작품에서는 이제 아예 애연가로 나오거든요.
<laughs> 어, 네.
그래서 네, 오랫동안 피웠는데 저랑 담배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어.
피우고 그 영화 끝나니까 바로 네, 싫더라고요. 그래서 네, 지금 뭐 하는데 고생 좀 했습니다. 네.
네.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덧담배였습니다. 네. 담배는 아니었고요. 두 번째, 자, 그렇다면 이분 뭐, 이분 상품을 좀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아, 상품 드려요, 상품.
자, 번호가 지금 이게 번호죠? 자, 사인을 제가 해주시면은 제가 번호를 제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김선호 씨가 직접, 어, 미마 포스터에다가 사인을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 번, 이 열의 구 번. 오, 축하드립니다. 사이즈 업을 할 수 있어요. 예, 당첨됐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예, 시간이 없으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박수를 또 쳐주시면 그런 분들이 당첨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미니, 미경님?
김미경. 네, 김, 네, 김미경님.
네네. 와, 맞아요.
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두두두두두두. 자, 촬영하실 때 이렇게 멋진 귀공자로 비춰지게 될줄 아셨나요?
<laughs>
어, 감사한 질문인데, 근데 사실 몰랐죠. 왜냐면 이 보고도 아우, 제 연기는 제가 보기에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감독님이 멋있게 잘 만들어주시고 또 멋있게 봐주셔서 어, 요즘 기쁩니다. 네, 앞으로도 좀 귀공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아, 네. 그렇다면 누가 당첨됐을 때, 아, D열의 십사 번입니다. D열 십사.
어, 이건 셀카인가요?
와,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이건 셀카고 지금 쓸 건 아니고요.
아, 네.
이따가 쓸 겁니다.
아, 이따가.
이제 사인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
아, 사인, 네.
이 포스터에다가. 네, 포스터에다 사인을. 성함 어떻게 되시죠?
저 엠지입니다.
에이 엔 지 아이.
A N.
어, 일부러 이렇게 영어로 되게 시간을 오래 끄는 것 같다는 <laughs> 생각도 드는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선호 씨가 직접 이렇게 사인을 한 포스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호가 선호하는 미마 마스크 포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더 뽑아주셔야 돼요.
아, 네.
네.
자자자자자자자자 짠. 어, 배우님, 포스터에 콧등 상처는 분장인가요? 실제 상... 어, 포스터요. 아, 그건 그거는 어쨌든 분장이에요. 분장인데 뭐, 예, 분장입니다.
<laughs> 분장이라고 합니다.
아, 분장이에요. 예, 뭐 액션하다가 뭐 잠깐 다쳤는데 그 위에다가 아마 상처를 덧붙인 것 같아요. 네, 뭐 근데 뭐 그 살짝 그런 거 어, 비밀 비밀 우리끼리. 그렇, 네, 그렇습니다.
와우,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선호 씨가 또 사인을 해주시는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써니, 써니. 야, 외국분이 많이 오셨습니다. 써니, 써니입니다. 써니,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써니님.
아, 이게 이제 다 선호하다 분들이 오셔가지고 서로 다 아시니까 언니 축하해요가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악수 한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선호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폴라로이드 사진 촬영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찍으면 참 좋겠지만, 예, 또 시간 관계상. 네.
두두두두두두. 네, 뽑겠습니다. 몇 분 뽑아야 되죠?
네. 한 분 뽑아야 되죠?
한 분. 아, 네.
네.
저 안 봤습니다.
자, 이 폴라로이드 사진을 직접 드리는 거죠, 이분에게. 네, 직접 셀카로 찍어주시는데, 이 관객분들을 등지고서 한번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야, 첫 장은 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네.
아, 한 장만 더 찍어주세요.
네, 한 장만, 네, 더 찍겠습니다. 어, 네.
어, 네.
자, 이 의미 있는 사진을 당첨자의 이름과 함께 사인을 적어서 네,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미 지금 뽑아주셨거든요. 요건 또 김선호 씨가 직접 읽어주시는 게 또 의미가 있겠죠.
네.
어, 두 장을 지금 뽑아주셨네요. 두 장을.
네, 저기 혹시 한 장이 잘못 나올까봐.
네.
자, H열에
<laughs> 어, 에이치 십삼 번.
십삼 번 계세요?
십삼 번 계세요?
어, 아.
오, 축하드립니다. 네. 에이치 십삼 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나오려면, <laughs> 사진 나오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네, 근데 뭐, 어, 흔들리진 않은 것 같으니까 제가 성함을 적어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지혜.
지혜님.
네, 지혜님.
천천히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직접 우리 김선호 씨가 셀카로 찍은, 어, 폴라로이드 사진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어, 하트 표시까지 예, 사랑스럽게 넣어주셨어요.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네, 조심, 조심. 어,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아, 여기 미마에서 준비해 주신 건데 제가 이렇게 드리니까 어, 제가 준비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와.
네, 이제는 하이라이트 가장 큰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은요, 미마 기프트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직접 우리 김선호 씨가 사인을 해주셔서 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어디다 사인을 하면 좋을까요? 네, 여기다가.
어,
아, 거 위에다가 잘 안 보일 수 있겠는데, 예, 한번 흰 색깔, 하얀 색깔로.
안 보이는데.
어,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아, 참 이런 실패작이 더 값어치가 있는 법입니다.
아,
예, 보통 보면 레어템이라고 하죠, 이런 게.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사인을 한 세 번 했어요. 더 의미 있는 겁니다. 네, 예, 기합까지 넣어가면서 지금 사인을 한번, 네, 더 해주고 계십니다.
아이고.
자, 이거 총 두 분에게 지금 드릴 수 있는 상품인가요? 지금 두 개인데 한 분, 한 분에만, 네, 지금 한 분에게만 하는 거예요.
한 분에게만.
자, 그러면 야, 이거 어떤 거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살짝 보이긴 하는데.
이, 이쪽이 좀 더 괜찮겠네요. 네, 살짝 보이니까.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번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당첨되고 싶다. 한번 본인의 번호를 한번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C, 십이.
아, 아, 이게 또 확실히 우리 팬분들이 계시니까 마음이 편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 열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가 H열이었잖아요.
네.
이번에 H열이에요.
오!
H열에 아까 몇 번이셨죠? 십삼 번? 어디예요? 십삼 번이? 아, 거기구나. 십사 번 계세요?
십사 번!
아, H열에 십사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와, 오늘 H열 참 좋은 자리에 앉아주셨습니다. 네. H열 십사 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뭐라고요? 어, 외국인이에요? 네. 예, 영어로 말씀해 주세요.
Y. 어, A예요?
A, 정확하게.
A. 네?
N,
N.
J,
J, J, J, R, R, 어, I, R, R이라고 그러네.
I, J,
네? A요?
뭐라고요? <laughs> 지금 아니 그냥 본인의 이름을 한번 불러주세요. 네. 영어로 이름이 뭐예요? 그냥
이름이 뭐예요? 아니, 본인 이름.
What is your name?
아니 아니 지금 스펠링이고 어, 이렇게 full name으로 그냥 speaking.
아, 이름을 말씀해. 스펠링 말고 그냥 speaking your name. 옌자, 아 예, 어렵네요. <laughs>
자, 그럼 자 우리 차근차근히 하나씩 해나가요. Y A N J R
I, I, I래요.
R이에요, I예요?
I, R이 아니라 I래요. 네.
그럴 줄 알고
네, 하나를 더 준비했습니다. 네.
하나 더 준비했죠?
야, 쉽지 않습니다.
네. 와, 쉽지 않네. 자, Y A N J I I 다음에 뭘까요?
이름을 한국어로 좀 바꿔주셔도 좋을 텐데.
A A Y A O.
A, Y, A, O, O.
우와.
우와, 해냈습니다.
어, 뒤에 건 하트예요. 이제 말하면 됩니다.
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접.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선호 씨가 준비한 시간을 어, 모두 마무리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세요.
아, 네. 아니, 이렇게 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저랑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한 미마 마스크 어, 준비해주신 관계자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또 계속 미마 마스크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 주변인들과 저, 저도 우리 가족도 미마 마스크 잘 쓰고 있으니까 우리 네. <laughs> 네, 아껴주시면 좋겠고 네, 오늘 진심으로 감사하고 행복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선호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미마